로키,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청소할까? 얘를 지금 킵해야 되나 버려야 되나 너무 좀 시들시들한데? 이거는 저희 남편 보스가 매년 그 Women's Day 그때 주는 거거든요. 클리닉에 있는 여성분들한테 다 주시는 꽃인데 남편은 남자니까 와이프 챙겨주라고 매년 주세요. 이게 medium 사이즈인데 생각보다 작은 것 같아요. Small인 줄 알았네. Large 정도는 사야 되겠구나. 이건 그냥 약간 크로와상 빵 하나 정도 놓을 수 있는 그런 크기고요. 이건 저희 엄마 집에 있던 그 앞치마가 너무 예뻐가지고 엄마 따라서 산 건데 그 모던하우스인가? 거기서 산 거예요. 가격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좀 뭐라 그러지? 조금 예쁜 거 찾으면 가격대가 조금 있는데 얘는 그리고 약간 원피스 같이 입을 수 있어서 그냥 엄마는 집에서 이제 반팔 티에다가 이렇게만 입고 계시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막 앞치마가 그냥 원피스 같아. 주머니도 있고. 로키 어때? 로키 어때, 엄마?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이게 재질이 되게 면이 얇아가지고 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앞치마. 왜 그러지? 로키야, 엄마랑 놀까? 일로 와, 로키 come. 아이고 예뻐라.
Good boy. 와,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어머님이 개나리를 엄청 좋아하시는데 캘리포니아에서는 개나리를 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나리 볼 때마다 또 사진도 찍고 하고 있는데 어, 저기 개나리 있다, 그죠? 와. 아, 로키 잠깐만. 로키, 로키. 로키 왕자님? 아이고, having fun? 로키? Are you having fun? 로키야, 이거 이끼 좀 봐봐. 어? 이끼가 얼마나 예뻐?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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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키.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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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키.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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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키. 아이고, 잘하네. 이제 힘들어, 너. 아이고, 힘들어라. 저기 있다, 애플.
Mm-hmm. Is that the color you want?
응, 이건 것 같아. 되게 어둡게 나온다.
That's the S E though. So the smaller one is is like the cheapest version, which you don't want.
응, 응,
Well, you want the smallest size, but you don't want the S E.
응, 응, 응. 이건 것 같아. 그치, 우리가 본 게 사이즈. 이거에 저 줄이었던 것 같은데?
Mm.
괜찮은 것 같다, 그치?
Yeah, forty.
약간 feminine하고 색깔이.
It's just aluminum or stainless steel or different colors.
아, Oh no. Oh no. Oh no, no, no. 없다.
Here it is. Yeah, buy one get one second off.
오, 대박. 역시 오빠, 난 잘 찾아.
Mm, put that shit back.
눈이 크기 때문에 항상 잘 찾는다고 했지.
<laughs> Just put that on the shelf.
어, 신나.
That needs to go in the garbage is exploding off the
와, 되게 forest 같이 해놨다.
Uh, it's all closed right now. Maybe.
어, nice. Meet and greet.
<laughs> Yappy hour.
<laughs> Oh, yappy hour. So cute. 어. Hi, hi, hi. 오, 소스 되게 맛있어 보여.
Hmm. You had it before.
음, 괜찮아, 내가 가지고 갈게. 뭔가 애플은 박스 뜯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아. 되게 대충 포장돼 있지 않잖아. 그래서 뭔가 뜯을 때도 기분이 좋아. 아, 빨리 내 스트랩이 왔으면 좋겠다.
예쁘다. 내 스트랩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약간 실버에다가 살짝 따뜻함이 들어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 위에 있었던 게 medium하고 large, 그리고 요걸 껴야겠다. 그럼 나는 small 사이즈. 오키야, 안 되지. 형아 밥 먹잖아. 오, 예쁜 것 같아. 아주 마음에 들어. 한번 껴보겠어. 진짜 완전 예뻐. 빨리 이거 다운받고 싶다. 오, 아주 색깔이 너무 예쁘다고.
Downloading it won't, downloading it won't take time.
어? 음.
Time.
막 디즈니 좋아하는 사람은 막 디즈니 하고 하는데 나는 딱히 막 좋아하는 막 그런 거 없어가지고. 헉! 스누피 이런 걸로 해야지. 귀엽겠다. 아. 오, 예뻐. 그리고 내 컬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